성인이 되어 사회에서 살아가 보니 가끔 지치는 순간들이 있다. Give and take, 자본주의, 계산적인 태도들이 당연하면서도 가끔은 나를 힘들게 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계산적인 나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는 달랐다. 매번 수업 때마다 다정함을 주었고 삶으로 지친 나를 위로해 주었다. 그의 코딩에는 철학이 있고 고달픈 삶 속에서 잠깐 웃을 수 있는 위트가 있었다.
오케이.
그의 수업에는 다른 대가가 없었으며 그저 노력만 하면 할 수 있다는 유토피아를 보여주는 듯했다.
어, 저는 이제 코드만 뭔가 이제 조금 그런 걸 공부하는데 바로 속성 문법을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속성이라는 문법을 배워볼 건데 먼저 속성만 기본 html 문법을 하도록 자, 그런데 또 하나 배울 것은 뭐냐면 에이치티엠엘이 뭐의 약자냐면 Hypertext Markup Language라고
그의 수업을 들을 때면 과거 낭만으로 가득했던 철학 수업을 듣던 내 모습이 떠오른다. 돈은 쓴 만큼 돌아오는 것이라 생각하며 각박한 세상만 생각하던 나에게 무료 수업을 잘 들으려 하지 않았던 내 모습이 부끄러울 정도로 그는 온몸으로 최선을 다해 학생들을 가르치려 노력했다. 그런 그에게 나는 많이 부족하고 부끄러운 존재이지만 나도 그의 노력에 최대한 보답하려 한다. 정말 감사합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당신과 같은 존재가 되길 희망하며 노력하겠습니다.